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란 용어는 원래 어떤 철학자가 사용한 개념인가요? 칸트. 국제연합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상임이사국이 아닌 나라는 어디인가요? 독일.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체결된 조약으로 독일에게 배상 책임을 부과한 조약은 무엇인가요? 베르사유 조약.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과학자 두 명은 누구인가요? 왓슨과 크릭. 죄형법정주의는 어떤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헌법 원칙인가요? 국민의 기본권. 경제학에서 인플레이션의 반대 개념은 무엇인가요? 디플레이션. 인간의 심리 중 자아, 초자, 이드의 개념을 제시한 학자는 누구인가요? 프로이트. 라틴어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를 말한 철학자는 누구인가요? 데카르트. 소설 1984와 동물농장을 쓴 영국 작가는 누구인가요? 조지 오웰. 유럽연합 EU의 유럽의회가 위치한 도시는 어디인가요? 스트라스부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를 350년 만에 증명한 수학자는 누구인가요? 앤드루 와일스. 탄소를 100% 정제해 인공적으로 만든 고체 형태는 무엇인가요? 다이아몬드. 언어학적으로 의성어와 의태어를 통틀어 부르는 말은 무엇인가요? 상징어. 금융 분야에서 ESG는 환경, 사회, 그리고 무엇을 뜻하나요?
지배구조. 세포 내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미토콘드리아. 가짜 정보를 참 정보처럼 믿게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인포데믹. 유전자 조작 생물체를 영어 약자로 표현하면 무엇인가요? GMO. 알파고가 처음으로 이긴 프로 바둑기사는 누구인가요? 이세돌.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어떤 물리학적 개념을 설명하나요? 에너지는 형태만 바뀔 뿐 총량은 일정하다. 피그말리온 효과란 무엇을 설명하는 심리학 용어인가요? 기대가 행동을 변화시킨다는 현상. AI와 머신러닝에서 딥러닝의 기반이 되는 인공 구조는 무엇인가요? 신경망. 뇌의 구조 중 감정과 기억을 담당하는 주요 부위는 어디인가요? 편도체. 애플의 공동 창립자 중 스티브 잡스 외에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스티브 워즈니악. 소설 변신에서 벌레로 변한 주인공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그레고르 잠자. 국제법상 내전을 규율하는 인도적 규범을 담은 조약은 무엇인가요? 제네바 협약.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는 총 몇 명의 재판관으로 구성되나요? 9명. 피아노의 건반은 총 몇 개인가요? 88개. 수익 마이너스 비용 계산을 통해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경제 원칙은 무엇인가요?
기회비용. 미술사에서 추상주의의 선구자로 불리는 화가는 누구인가요? 바실리 칸딘스키. 중세 유럽의 사상 통제를 위해 교회가 운영한 재판제도는 무엇인가요? 종교재판.